자, 한자 익히기 다음은 초하루삭입니다. 초하루 강의를 들으니까 여기는 이제 거스를 역이 있고 여기는 달월이 있는데 이 거스를 역이 음에 영향을 미쳐서 소리가 삭으로 되고 달월에 의해서 뜻이 나와서 그래 초하루를 나타내서 초하루 삭이 되었다 합니다. 물론 요 거스를 역은 사람이 거꾸로 진 모습인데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책받침을 붙여서 그래서 요것이 이제 거스를 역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것은 초하루 삭이었는데 또 북쪽을 나타내기도 한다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삭풍이다. 그래서 북쪽에서 불어오는 아주 매서운 찬바람을 삭풍이라 한다 합니다. 자, 그럼 초하루 삭 같으면은 이게 이제 보름달, 보름도 있겠습니다. 그것은 보름은 요 발할망을 쓰면 되겠습니다. 요 발할망에는 보름이란 뜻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삭망 같으면은 초하루와 보름. 그래서 음력 초하루 날과 보름날을 삭망이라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 글자가 들어가는 말에는 그래, 만삭의 몸 이런 표현이 있겠습니다. 그래, 초하루가 한 번, 두 번, 세 번 이래 지나면은 달이 자꾸 자꾸 지나가서 아이 날 달이 꽉 차겠습니다. 그걸 이제 만삭이라 하겠습니다. 찰만자 써서 만삭. 뜻을 읽어보면 아이 날 달이 찼다, 만삭. 그래서 예문에 의하면은 만삭의 몸으로 시장에서 일을 하다 이런 표현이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초하루 삭자가 들어가는 다른 한자로는 여기에다가 책받침을 이렇게 딱 붙이면은 거슬러 올라갈 소가 되겠습니다. 거슬러 올라갈 소. 그래서 뭐 소급하다 이런 데 들어가겠습니다. 미칠 급해서 소급하다. 어떤 영향이나 효력을 지난날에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미치게 한다 할 때 소급하다 이렇게 거슬러 올라갈 소. 자, 그러면은 요거는 됐고 예전에 배웠던 거 한 글자 보겠습니다. 자, 그래 달물초가 음에 영향을 미치면서 요렇게 그리고 성칼도에 의해서 뜻이 나와서 깎을 삭, 깎을 삭, 무엇을 삭감하다 할 때 요 깎을 삭 되겠습니다. 뭐 첨삭 지도하다 할 때도 원고지 같은 데 써가지고 그래 첨삭 지도하다 할 때 더할 첨 깎을 삭 또는 삭탈관직 이런 것도 있겠습니다. 삭탈관직 뜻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삭탈관직, 깎을 삭, 빼앗을 탈, 벼슬관, 직분직. 예전에 죄를 지은 사람의 벼슬과 품계를 빼앗고 벼슬아치의 명부에서 이름을 지우는 일을 이르던 말, 삭탈관직. 자, 그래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이것은 깎을 삭, 이것은 더할 첨. 자, 그래 고생했습니다.